사람들은 산자와 죽은 자를 구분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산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올바로 믿었는지 믿지 않았는지 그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죽은 자를 애도하며 슬픔의 눈물을 흘리던 사람이 즉시 그 죽음의 자리에 눕게 되는 이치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면 영안실에 누워있는 자나 죽음을 애도하는 자나 결과는 모두가 죽은 자들일 뿐입니다. 현 세상은 인간의 죄에 대하여 심판을 받기 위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 세상은 아름답고 살기 좋은 세상이 아니라 저주가 넘치고 두려움과 떨림 속에서 영원한 멸망을 기다리고 있는 세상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는 그분께서 범법과 죄들 가운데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의 죽음은 범법과 죄로 인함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죽은 자들을 다시 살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로 새로운 출생을 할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산자가 될 수 있으며 믿지 않는 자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불호수의 심판을 받기 위해 잠시 대기하는 대기실일 뿐입니다. 그 사실을 모른다면 에베소서 4장 18절 말씀처럼 지각이 어둡고 무지하며 마음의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떨어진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살면서 이런저런 즐거운 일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들이 있고 물질적인 풍요와 세상적인 권세와 나를 웃음 짓게 하는 일들이 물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이 지나가고 자신이 철저하게 혼자라는 사실이 느껴질 때 스스로 아무런 소망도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죄성을 가진 피조물로서 인간의 실존이며 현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시간 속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질 인생이 행복하다고 말한다면 그런 사람이야말로 지각이 어둡고 무지함으로 마음의 눈이 먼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인생의 행복을 찾는 곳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비로소 행복이 따라오고 하나님의 생명에 속한 자로 거듭날 수 있으며 인생에서 가장 큰 장벽이라고 할 수 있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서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무엘하 14장 14절에서는 우리는 반드시 죽으며 땅에 쏟아진 물, 즉 다시 모으지 못하는 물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큰 위기와 슬픔은 절대적으로 죽음 앞에 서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아무리 오래 산다 해도 그것이 결코 축복의 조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육신은 죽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나를 덮치는 순간 모든 기회도 사라집니다. 성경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 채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며 성실하고 착하게 한평생을 살았다 해도 그 인생의 끝은 두려운 죽음과 동시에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지옥의 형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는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이며 우리에게 허락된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반드시 붙잡으셔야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